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오스만 전쟁하고 있는데 후사르가 날개가 잘렸나봐요. <laughs> 씨. 아, 후사르가 약해 빠졌어. 아르메니아 분리주의자. 아이씨, 뭐 반군은 뭐 저렇게 많이 터져, 씨. 적당히 해야지, 씨. 돈이 없네? 뭐야 이거? 아, 나 깜짝이야, 씨. 내 군대 날라간 줄 알고, 오씨, 순간 소름이 쫙 돋는 줄 알았네요. 어쨌든 뭐 외교 찍겠습니다. 더 많은 영토를 한꺼번에 합병할 수 있게 외교 찍었고요. 이참에 에티오피아 제거합시다. 에티오피아만 제거하면 좀 영토 좀 깔끔해질 것 같네요. 딘미 말고 아미르, 에티오피아 수니파. 에티오피아 수니파는 말이 쉽지 저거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카파 생산 5. 카파 금 나오잖아. 개꿀? 나 뭐하려 했었더라. 몰다비아 코문에스 보통. 야, 니가 빠지는 게 점수 올라가겠다 야. <laughs> 잠시만요. 아씨, 토지 몰수하고 씨 상위길드 통치력 올라가지고 주 좀 만들어야 되는데 까비. 갔다 와라. 에티오피아 합병하자. 공성 3짜리 장군이 미국 가셨네요. 개종으로 얻는 위신 좀 받고. 뭐야 이거? 아, 부패도 절감? 어디 가세요? 귤 개꿀. 어디가? 여기가 니 몇 자리야? 아이고. 아이씨, 왜 클릭이 안 돼? 아, 귀찮게 올라가네, 씨. 올라가봤자 뭐 니가 뭐 전쟁 이길 수 있대? 어림도 없지. 니가 아무리 발악해도 역사가 바뀌진 않아요. 포르투갈 통일권 주네요. 에티오피아 합병한 다음에 포르투갈 통일권 받고 튀니스 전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력 좀 찼네요. 테크 30% 비싸도 올리겠습니다. 왜냐, 보급 한계가 너무 낮아요. 이제 좀 36, 다음 주 이제 좀 군대 좀 화끈하게 뽑아가지고 이제 전쟁 좀 할 수 있겠네요. 그래, 나가라. 너 때문에 점수 안 올라가는 것 같다, 야. 너 10테크야? 왕 뭐야? 444? 야, 너의 죽음을 상징하는 것 같다, 저 숫자가. 평판 조언과 10, 너무 비싼데? 반값이면 5투카시잖아. 6.11 투카? 졸라. 6.60 투카. 어우, 너무 비싼데? 아이씨, 저게 누구 옆집 댕댕이 이름도 아니고, 씨, 왜 이렇게 비싸? 폐잔. 자취 돌릴게요. 뭐 개발도도 낮은 지역이라 가지고. 아하, 드디어 죽었다. 드디어 죽었다, 이 개새끼야, 진짜. 이집트 문화권 왕 655. King is back. 알무스타인 하사니드. 아, King is back. 왕께서 돌아오셨다. 이 정도 리스크, 이 정도는 받으실 수 있어. 655면. 원래 이렇게 잘 뜨나, 이집트가? 율법주의, 불만도 조세 또는 신비주의, 신비주의 가요. 근데 44네. 셰이크 이슬람, 정통성, 조세, 참신앙의 관용도 또는 정통성. 정통성 좀 올리지 뭐. 금고를 비워라. 에? 에? 아니, 금고를 왜 선생님 왜 비우나요? <laughs> 전염병 위험을 막기 위해 대술탄은 재정부를 간청했다. 국가의 재정은 위험할 정도로 바닥났다. 그래서 그는 모두가 짊어져야 할 특수세를 요구하기로 계획했다. 과중한 세금이 짊어지던 유태인과 기독교뿐만이 아니라 모스크와 종교단체 모두 이 세금에 면제되지 않았다. 카이로에서 징세리들이 쫓겨났고 다마스쿠스에서는 장관이 살해당했다. 사람들을 쥐어짜 만든 돈은 맘루크 권력 집단이 해외로부터 새로운 노예 사는 것과 마지막으로 알렉산드리아 요새와 카이로 그랜드 모스크와 같은 대규모 공사를 쓰였다. 어떻게 할까요? 콜. 얼마면 돼? 새로운 돈은 언제든지 환영이요. 어우, 민심 흉흉하네. 국가가 전쟁하겠다고 이렇게 돈 쓰겠다는데 국민 여러분들은 왜 그걸 반대하십니까? 모르겠다 나는. 국가가 전쟁해가지고 뭐 뭐 제가 그 돈 다 쓰는 것도 아니고 국민 여러분들 위해 복지 개선 그런 데 쓸 건데 왜 이렇게 나 괴롭히세요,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잡고 콘스탄티노플 수도 털었고 99점. 에티오피아 버러지 컷. 국민의 복지 개선과 모스크 개선 그런 데 쓸 건데 그 정도 세금 낼 수 있지. 북유럽식 세금 낼 수 있지. 그거 가지고 너무 뭐라 하시네, 너무. 씨. 46점. 왠지 느낌이 저 공성 돼가지고 오스만 측은 그냥 에이, 불쌍한 새끼 봐줬다. 에티오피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래가지고 44점 40. 먹을 수 있네요. 반군 잡고 코어 받고. 행정력이 부족하네? <laughs> 행정력 어디 갔지? 인본지국 거 그랬나? 에휴, 뭐야 이거. 씨. 0? 역분도 약한 새끼가. 됐고 무역금지 해제. 약국이랑 약국 상대로 굳이 무역금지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베네치아. 와우, 쉣. <laughs> 아, 기동. 기동 나쁘지 않아. 아, 카이로 털렸다, 이씨. 아, 왜 이렇게 와리가리를 해, 씨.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무스카트? 아이씨. <laughs> 동서남북에서, 씨, 지랄을 하네, 아주, 씨. 대출 상환. 돈이 없네? 딱대. 아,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어우, 씨, 재정 왜 이래. 보충이지? 충원이지? 시아파 광신도? 하하, 미치겠네, 진짜.
아, 너 왜 너 여기 왔어, 씨. 너 저쪽 가라니까. 오만 쪽 가라니까. 왜 여기 있어, 넌? 코어는 바뀌고, 코어는 금방 바뀌어 좋긴 한데, 씨. 어후. 야, 빨리 공성해라. 문화적 환기. 오스만 경쟁국? 에휴. 포르투갈씨 누구랑 전쟁해? 아이고, 신대륙에 쿠스코면, 쿠스코? 잠깐만. 잠깐만, 쿠스코. 쿠스코면 페루, 칠레 쪽 아닌가? 잉카 쪽 아니야? 벌써 거기가 있다고? 생산후, 깜빡했네요. 돈 주는 이벤트. 여기 아직 진짜 보급이 났네. 뭐야 이거? 야, 포르투갈씨 통행권 좀 고마워요. 그 다오메이, 다오메이면 거긴데? 코끼리 국가. 여기 다오메이 있는데? 먹혔나봐요. 귀여운 코끼리 국가 있거든요. 다오메이가 먹혔나 본데? 어딨어? 여기 다오메이. 귀여운 코끼리 국가, 코끼리 뿌. 근데 강력한 국가한테 먹혔나봐요. 그리고 포르투갈 통행권 받았으니까 공성 1151. 튀니스 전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니스야, 다 형이 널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 니스, 저 서양 코쟁이한테 당한 거 내가 갚아줄게. 근데 나 재정이 너무 벌어진데? 20두캇. 요새 유지비가 20두캇이 나와.
요새를 부실 수가 없네. 다 필요한 지역이라 가지고. <laughs> 아니, 어디서 20두카시 나오나? 18두카트. 무스카트도 필요하고. 아니, <laughs> 여기 뭐 빼. 카이로. 카이로 남쪽에서 오는 거 바로 털릴 수 있어가지고 카이로 있어야 되는데. 터키 전선? 터키 빼. 터키 고원? 씨, 터키 이제 약해. 터키 쪽 이제 약해가지고 빼요 그냥. 씨. 34,000. 어디 이제 터키 쪽 이제 요새 필요 없어. 왈라키아 먹었네 아까 전에. 신비주의 쪽 갑시다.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시아놈들. 오스만 제국의 흔한 적들. 오스만은 최근 우리 주 경쟁국이 되었고. 최근? 최근이야 무슨 뭐. 오스만 언제 우리 경쟁국이 됐지? 나 오스만 라이벌로도 안 바꿨는데. 그들의 확장주의는 오랫동안 우리 국가의 위험이 됐다고? 뭐 오스만 이제 옛날 과거로 돌아가는 건데 지금. <laughs> 어쨌든 뭐 또한 그들의 지중해에 대한 확장주의 열망은 기독교 세력과 갈등을 야기했다. 역사적으로 맘루크와 스페인은 스페인의 페르난도는 오스만에 대항해 1488년부터 1491년까지 일시적인 동맹을 맺었고, 스페인은 50척의 캐러벨을 지원해주고, 야 캐러벨 줘! 씨. <laughs> 지원해주고 했잖아. 맘루크 측은 향한 스페인 그 일시적인 동맹 금방 깨지겠다. 야 내가 튀니스카하고 포르투갈 전쟁 터지기. 아니 너랑 나랑 끝까지 갈 수 있겠다 야. 끝까지 갈 수 있겠는데? 또 포르투갈 동맹 파기했어? 아이고 잘했다. 근데 관계는 좋은데 뭐 왜 파기가 됐을까? 뭐 전쟁에서 져가지고 뭐 포르투갈 동맹 파기시켰나 누가? 대충 가요. <laughs> 생산제품 보너스 올리고 수입이 4투카 오스만 분리주의자 터졌는데 근처에 군대가 없네. 인력이 돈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테크 하나 올리고. 아, 외교 말고, 아, 종교를 찍을까? 자, 이거 너무 전쟁 걸기 귀찮아. 그럼 나 종교 찍으면 시아파 갈 수 있거든요? 잠깐만요. 상계드 어딘데? 여기 시장 올리라고? 화개장터 온. 와, 이제 보헤미아 golden generation이네 진짜. 형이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니스 포르투갈한테 많이 당했지. 그거 다 형이 영토 다 회복시켜주려고 그런 건데 그걸 또 약간 포르투갈 씨가 아니 뭐더라? 우리 튀니스 씨가 약간 좀 오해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내가 너를 먹으려는 게 아니라 너를 약간 좀 너에게 날개를 다시 주려고 하는 건데 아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전쟁을. 하싸. 얘네들 먹을까? 동맹 잉글랜드인데 잉글랜드 뭐? 뭐 얼마 나오겠어. 47,000. 현재 지금 전쟁 프랑스 100년 전쟁 아직도 아니야? 진짜 100년 전쟁 하는 것 같은데 이 새끼들? 100년 아니 200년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어쨌든 불쌍한 튀니스 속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안 받을게요. 어차피 내 속국이니까. 명나라 유용한 라이벌야. 에이, 그 명나라가 라이벌이야. 말이 돼야지. 형 나쁜 사람 아니에요 진짜. 어디서 반군이 터졌어 또. 씨. 8년대. 아이 진짜 씨. 어이 포르투갈 씨. 야 빨리 빨리 달려. 우리 내 새끼 괴롭혔다면서요. 아이씨 영토. 대출 얼마 땡겼지? 659. 아, 659는 푼돈이긴 한데 <laughs> 푼돈도 없네 이 나라는 씨. 외교인가 선교인가. 이바리광 이바리파로 바꿔? <laughs> 에반데. 어이 포르투갈씨, 당신 그렇게 살지 마. 일단 뭐 잉글랜드 참전 안 하죠?
튀니스, 모로코 있지? 북아프리카를 다시 저희 이슬람의 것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최후의 보루 저희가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폴리 지역으로 가자. 트리폴리, 잉글랜드, 버러지. 어디 감히. 저희는 농민전쟁. 반군 올라오는 게 말아가지고 야 가자. 인력도 넘쳐나는 게 인력인데 군대. 이 정도면 포르투갈 열강 아니야? 열강이지? 1대1 맞다이 하면 되겠다 야. 정정당당하게 맨투맨. <laughs> 맞다이 하면 되겠습니다. 배 좀 있니? 아 근데 배가 많아가지고 이거 본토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에티오피아 분리주의자. 저기를 주를 만들고 싶은데 통치 역량 <laughs> 맥스. 저기 주 만드는 순간 통치 역량 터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오스트리아 계승했어? 에이, 축하드립니다. 화환 보내드려야 되나? <laughs> 일단 오스트리아 뭐 에티오피아 반군 터지니까 그거 잡고 갑시다. 뭐야 이건? 군사 테크가 남아도네. 좀 있으면 이제 뭐 인세술 터지니까 그거 뭐 또 뭐더라? 그 이집트에서 개발적 투자나 합시다. 대출 땡겼지? 이왕 이렇게 된 것이. 함선 개량이나 해. 반군 또 어디서 터졌어? 에티오피아 터진 거 바로 잡아주고. 아싸, 잠깐만요. 애매모한데? 시아파 반군. 시아파 반군이 안 터져. 그냥 이슬람 가야 되나? 시아파로 가야지 편하긴 한데. 아이 새끼 보소 이씨. 비켜 이 새끼야. 아이씨 비켜. 어디에 감히 씨 뒤지려고 씨. <laughs> 길막을 해? 잠깐만 내 소국들. 튀니스 관계도 개선 좀 해주고. 이놈이 주인님을 물려고 하네. 개종이 좀 안 돼요. 일단 페즈 털고 일단 북아프리카를 저희 황토색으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인력 떨어지네.
아시카가? 일본 보이냐? 우리 조선님, 아이고. <laughs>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약간 좀 번쩍번쩍 거리는데. <laughs> 영변 컷. 조선님 군대 19,000. 19,000. 어? <laughs> 박빙인데? 근데 또, 아, 조선 솔풀 아니야? 솔풀이네. 아이고, 참, 나 참 불쌍하네요. 조상님들. 이세카이 조선도 망하셨네. <laughs> 페즈 공성하고 세우타, 탕헤르 싹 다 먹읍시다. 공성, 어우, 진짜 공성 졸라 못한다. 근데 공성 시켰는데? 왜 애들이 공성을 안 하냐? 애야? 왜 공성을 안 하니? 죽을래요? 공성 좀 해, 씨. 포르투갈 군대 오네요. 아이고, 무서워라. 너 군대 얼마나? 그게 다야? <laughs> 심한데? 그냥 포르투갈 군대 뭐 노예무역, <laughs> slave trade. Shit. 포르투갈 군대, 우리 유럽의 군대 한번 좀 봐볼까? 한 번도 싸워본 적 없는데? 맨날 이슬람 세력들이랑 싸워가지고. 대박. 뭐야 이거? 뭐지? 뭐지? 저 벌어지는? 어디가? 어디? 야, 뭐지? 저 벌어지는? 저렇게 약해? 유럽 애들은 다 약하나? 우리 이슬람이 진짜 세계를 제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약해 빠졌네요. 명나라. 아, 나 명나라 쪼개진 줄 알았어. <laughs> 왜 안 보이나 했네. 아, 군사력 남아도네. 행정 집중해놓고 종교 달리겠습니다. 아, 군사력 남아도네. 아하, 진짜. 행정 투자하기도 아까운, 아니 뭐더라? 정통성 투자하기도 너무 아까워요. 아헤, 군사력 가지고 쓸만하게 정통성 올리기 빼고 딱히 할 만한 거 없는데.
이게 어딘데? 어디에요? 어딘데 불만이 그렇게 많으셔? 봐봐. <laughs> 너야? 아닌데? 누구야? 허허, 이 새끼들. <laughs> 군사력 개발도 투자나 합시다. 뭐 인력은 넘쳐나지만. 탕헤르 컷. 야, 형이 다 할 테니까 넌 공성이나 해. 형 공성도 하고 다 해줄 테니까 나만 믿으라고. 인쇄술 카이로에서 개발도 투자하면 되겠네요. 남아도는 군사력 카이로에다가 개발 장려 찍어주고. 얼마야? 166? 조금 비싸긴 하네. 얼마야? 35.66? 어우씨. 뭐야 이 새끼는. 카파? 우리 금광에서 무슨 짓거리지? 우리 국가야 강력한 맘루크 아미르 중 한 명이 카파에서 세력, 아니 이 새끼가 세력 기반을 마련해도 금광에서 마련하네 이 새끼. 아, 금광에서 돈 좀 벌어가지고 군대 좀 뽑았나 보다 야. 어우. 네, 잠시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